십일월 마지막 새벽 기도의 자리에 나오신 성도님들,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역대하 삼십사 장 이십구 절에서 삼십오 장 구 절까지입니다. 역대하 삼십사 장 이십구 절에서 삼십오 장 구 절까지 제가 가진 구약 성경으로 칠백육 쪽입니다. 우리는 현재 코로나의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좋든 싫든 코로나와 더불어 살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정부가 코로나 단계 관련 발표를 하겠다고 하면 벌써 마음이 무거워집니다. 또 예배에 제약이 걸리는 건 아닌가 하고 말입니다. 코로나의 단계에 따라 우리의 삶이 변화됩니다. 일 단계는 비교적 자유롭습니다. 이 단계는 조금 더 긴장을 하게 됩니다. 삼 단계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이 코로나의 단계에 따라 우리의 일상에 제약이 걸리게 됩니다. 예배도 일 단계에서는 자유롭게 나올 수 있지만 이 단계부터는 자리에 제한이 걸립니다. 이 층, 삼 층, 사 층, 심지어 식당에서 예배를 드리기도 합니다. 삼 단계부터는 영상으로만 예배드리기에 성도와의 교제도 단절됩니다. 목사님 얼굴을 핸드폰 화면 혹은 티비 화면으로만 봐야 합니다. 코로나의 단계가 우리의 삶을 변화시켜 버립니다. 코로나도 삼 단계로 나뉘는 것처럼 구약의 선한 왕들도 신앙에 따라 삼 단계로 나뉩니다. 먼저 각 단계마다 선한 왕들에게 붙는 수식어가 있습니다. 먼저 일 단계입니다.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여. 남유다의 여덟 명의 왕들이 여기에 해당됩니다. 아사, 여호사밧, 요아스, 아마샤, 웃시야, 요담, 히스기야, 요시야입니다. 다음 이 단계로는 다윗의 길, 바른 길로 걸으며입니다. 남유다에서 다섯 명만 여기에 들어가게 됩니다. 아사, 여호사밧, 요담, 히스기야, 요시야입니다. 이 단계를 거쳐 마지막 삼 단계는 좌우로 치우치지 아니하는 인데 여기서는 단 한 명 요시야밖에 없습니다. 이 칭찬까지 받은 왕 요시야는 분열왕국 삼십구 명 중에 단 한 명의 사람밖에 없습니다. 오늘 본문은 이 믿음의 삼 단계를 거친 요시야가 백성과 함께 이스라엘의 회복을 위하여 한 일을 살펴보며 세 가지 교훈을 함께 나누어 보려 합니다.
첫 번째입니다. 요시야가 이스라엘의 회복을 위해 한 행동은 무엇입니까? 바로 백성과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이십구 절부터 삼십 절까지 함께 읽겠습니다. 왕이 사람을 보내어 유다와 예루살렘의 모든 장로를 불러 모으고 여호와의 전에 올라가매 유다 모든 사람과 예루살렘 주민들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모든 백성이 노소를 막론하고 다 함께 한지라. 왕이 여호와의 전 안에서 발견한 언약책의 모든 말씀을 읽어 무리의 귀에 들려주고. 요시야는 먼저 사람을 보내어 유다와 예루살렘의 모든 장로와 주민을 불러 모읍니다. 어린아이, 어른 제외 없이 모든 백성이 나옵니다. 이때 그는 언약의 모든 말씀을 백성들에게 읽어줍니다. 이전에 악한 왕이었던 므낫세와 아몬으로 인해 율법책은 숨겨둘 수밖에 없었습니다. 오십 년이 넘는 시간 끝에 발견한 율법책을 읽고 그 말씀에 따라 순종하기로 결심합니다. 이 결심을 마음속에만 두지 않고 구체적으로 행하려고 합니다. 사람이 말씀을 들으면 어떻게 됩니까? 가슴이 뜨거워지지 않습니까? 또한 말씀에 따라 죄를 깨닫기도 하고 그러면서 더 기도하고 싶고 하나님의 말씀을 더 듣고 싶은 그 마음이 우리 가슴 가운데 가득 찹니다. 이제 이것을 왕과 백성들이 구체적으로 행하기 시작하는데요. 바로 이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고 따를 것을 맹세합니다. 삼십일 절에 보면 먼저 왕이 행합니다. 왕이 자기 처소에 서서 여호와 앞에서 언약을 세우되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여 여호와를 순종하고 그의 계명과 법도와 율례를 지켜 이 책에 기록된 언약의 말씀을 이루리라 하고, 두 번째로는 백성들의 행동이 함께 나오는데요. 예루살렘과 베냐민에 있는 자들이 다 여기에 참여하게 하매 예루살렘 주민이 하나님 곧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의 언약을 따르니라. 이처럼 모든 변화의 시작은 말씀입니다. 말씀을 듣는 자리, 이 자리를 누구보다 간절히 사모하고 사수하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요시야가 이스라엘의 회복을 위해 행한 일은 무엇이었습니까? 우상을 제거했습니다. 삼십삼 절을 함께 보겠습니다. 이와 같이 요시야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속한 모든 땅에서 가증한 것들을 다 제거하여 버리고 이스라엘의 모든 사람으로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게 하였으므로 요시야가 사는 날에 백성이 그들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 복종하고 떠나지 아니하였더라.
오늘 본문은 요시야가 가증한 것을 제거하였다고 말합니다. 가증한 것이 무엇입니까? 우상입니다. 먼저 우리 안에 하나님보다 더 의지하는 것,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을 제거해야 합니다. 요시야는 눈앞에 보이는 우상들을 모두 제거함으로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돌아올 수 있는 준비를 하였습니다. 우상을 제거하지 않는다면 우리는 여전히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에 매여 살 수밖에 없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하나님 앞에 내가 제거해야 할 우상은 무엇입니까? 물질입니까? 명예입니까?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의지하는 사람입니까? 그것들을 오늘 이 기도의 자리에서 태우시기 바랍니다. 성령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합시다. 주님, 내 안에 우상들을 제거해 주시옵소서라고 말입니다. 마지막으로 요시야가 이스라엘의 회복을 위해 행한 일은 무엇이었습니까? 하나님의 은혜를 기념했습니다. 어떻게 기념했습니까? 백성과 함께 유월절을 준비했습니다. 삼십오 장 일 절에서 육 절까지 내용은 제사장과 레위인에게 직분을 맡기고 유월절을 준비하는 내용입니다. 또한 칠 절에서 마지막 구 절까지 보시면 백성이 유월절을 지킬 수 있도록 모든 제물을 왕과 지도자들이 부담했습니다. 유월절이 무엇이기에 이렇게까지 행했습니까? 유월절은 구원하시는 하나님을 기념하는 절기입니다. 애굽의 장자들은 죽임을 당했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보호받았습니다. 요시야는 이 유월절을 기념함으로 백성들이 깨닫기 원했습니다. 자신들의 조상들을 지키시고 보호하셨던 그 하나님의 은혜를 말입니다. 백성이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고 알게 되면 어떤 변화가 일어나겠습니까? 하나님을 더욱 섬기고 그의 삶이 하나님 앞에서 형통할 것입니다. 이처럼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묵상하는 일은 매우 중요합니다. 이것은 구약의 요시야 시대뿐만 아니라 오늘 신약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매우 중요한 일입니다. 우리에게 은혜가 식을 때는 어떠한 때입니까? 바로 은혜를 망각하는 때입니다. 내게 주신 모든 것이 은혜임을 잊어버릴 때 우리는 불평하게 됩니다. 하나님 은혜를 잊고 오히려 눈앞의 상황으로 인해 원망하게 됩니다. 그렇게 우리는 날마다 십자가의 은혜를 기억하며 감사의 삶으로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고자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우리는 믿음의 삼 단계를 거친 요시야가 공동체에 도전하는 세 가지를 보았습니다. 첫 번째는 말씀을 함께 듣는 일입니다. 나 혼자가 아니라 가족이 함께 듣기 원합니다. 가능하다면 한 달에 한 번 온 가족이 모두 새벽 예배에 나오는 일에 도전하시면 좋겠습니다. 혼자가 아니라 함께 나오십시오. 구역끼리 한 달에 한 번 정도 마음을 먹고 함께 나와도 좋겠습니다. 마침 내일이 월삭 기도회인데요. 오늘 이 말씀을 들으신 분들은 권면하셔서 함께 회복을 위해 내일 십이월의 첫 하루를 나 혼자가 아니라 함께 나와 기도하시면 좋겠습니다. 회복을 위한 기도는 혼자가 아니라 함께 할 때 시작됩니다. 두 번째는 우상을 제거하는 일입니다. 오늘 기도하실 때 내 안의 우상들을 내려놓도록 기도하시면 좋겠습니다. 말씀으로 채우기 위해서는 우리가 가지고 있는 우상들을 내려놓아야 합니다. 내가 가진 우상 성령님 태워 주시옵소서. 이렇게 이 새벽에 기도하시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십자가 은혜를 묵상하시기 바랍니다. 얼마나 자주 하나님 은혜를 묵상하고 계십니까? 은혜를 잊지 않으려면 소가 되새김질을 하듯 우리는 계속해서 은혜를 기억하며 기념해야 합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보내어 주신 그 하나님의 은혜를 묵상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하나밖에 없는 아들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어 주셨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 죽으실 이유가 없으셨습니다. 그러나 우리를 사랑하셨기에 저와 여러분을 위해 죄를 대신 짊어지시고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셨습니다. 이 은혜를 다시 깊이 묵상하는 시간을 오늘 가지시길 바랍니다. 오늘 하루 요시야와 같이 세 가지 믿음의 단계에 함께 도전하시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주기도문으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번 주 목요일에 수능이 있습니다. 특별히 우리 사랑하는 고삼 아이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개인의 자리에서 기도하시고 자유하시겠습니다.